부근에 있다가 3차 해산명령 되기 전에 부근을 이탈해서 계신 분도 계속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감염병 예방법에 따라 300만 원 이하의 벌금, 집시법 해산명령 불응죄에 따라서 형사처벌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
밤 지새우고 풀잎마다 맺힌 진주보다 더 고운 아침 이슬처럼 내 맘의 서름이 아라리 맺힐 때 아침 동산에 올라 작은 미소를 띄운다. 태양은 묘지 위에 붉게 타오르고 한낮에 찌는 더위는 나의 시련일지라 나 이제 가노라. 저 거친 광야에 서러움 모두 버리고 나 이제 가노라. 맘의 서름이 아라리 맺힐 때 아침 동산에 올라 작은 미소를 띈다. 태양은 묘지 위에 붉게 타오르고 한낮에 지는 더위는 나의 시련일지라 나 이제 가노라. 저 거친 광야에 서러움 모두 버리고 나 이제 가노라.
아, 네. 이렇게 오늘 지킴이들이 요청한 곡을 두 가지나 이렇게 불러줬는데요. 다시 한번 타는 목마름님에게 감사 인사드리고요. 아직 잠깐 들어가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이제 지금 많은 시청자분들이 또 들어와서 온라인으로 촛불 문화제를 함께 해주고 계신데요. 지금 현 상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지금 이 구역 일대가 집회 코로나법으로 인한 집회 금지 구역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킴이들이 이곳에서 연좌농성, 소녀상 근처에 있는 연좌농성을 하고 있었던 지킴이들의 끈을 풀고 연좌 시위로 전환을 해서 각 단체들이 2m씩 떨어져서 연좌 시위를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지킴이들이 진행하던 촛불 문화제도 온라인으로 전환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온라인이라고 이제 유튜브나 각 페이스북에 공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지킴이들이 있는 곳에 지나다니시다가 이제 어떻게 아시고 오신 시민 여러분들이 잠깐 여기에 들려서 구경하다가 가시고 이러고 계신데요. 지금 이런 분들에게 집회에 참여했다고 벌금 300만 원을 때리는 일은 절대 없어야 된다고 한 번 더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우리 반일행동 입장을 전하는 바이고요. 우리 지킴이들이 이곳에 한 명이라도 더 있는 것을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지킴이들은 연좌농성을 하고 있는 친구들 이외 저 혼자밖에 지금 이 장소에 없기 때문에 우리 지킴이들은 저 경고에서 이야기하는 해산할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해산할 수 있는 사람, 제가 얘기해서 해산해달라고 얘기할 수 있는 지킴이는 이곳에 한 명도 없고요. 지금 그래서 계속해서 토크쇼 형태로 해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촛불문화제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마저도 집회라고 이야기하면서 문화제를 방해할 경우에는 저기 광화문 일대에 있는 자유연대 및 포함한 저런 개인 유튜버, 극우 유튜버들 또한 똑같이 처벌해야 할 것을 다시 한번 경고드립니다. 이렇게 이중잣대로 지킴이들의 온라인 촛불 문화제마저 탄압을 한다면 과연 그게 정말 종로경찰서와 종로구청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 지금 코로나법으로 인한 집회 금지를 시킨 이유가 무엇인지, 저 사람들의 집회를 막기 위해서가 아니란 것을 증명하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고 생각이 됩니다.
천막들 쳤어요. 저기는 왜 집회를 안 하는데, 왜 집회를 안 하는데 천막을 치게 합니까?
맞아요. 지금 여기 시민분이 이렇게, 네, 맞아요.
그 앞뒤가 맞지 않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지나가던 시민분이 저 사람들에 대한 아무것도 대책도 없으면서 우리 지킴이들을 탄압하는 경찰과 종로구청에 대해서 화가 많이 나셔서 잠깐 지나가다가 이렇게 한마디 해주셨는데요. 우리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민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지킴이들은 굴하지 않고 계속해서 온라인 촛불문화제를 이어가도록 할 테니까요. 만약에 우리 지킴이들이 이곳에 너무 많은 것이 집회로 규정된다, 구호제창도 하지 않았는데 집회로 규정된다고 이야기한다면 단 둘이서라도 온라인 촛불문화제를 계속 진행할 테니까요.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온라인으로 참여해 주시면서 우리 지킴이들의 촛불문화제를 계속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과 매국적 한일합의 폐기로 시작한 우리의 농성이 어느덧 1649일차가 됐습니다. 그리고 저 친일 극우들에 맞서 결국 친일 청산을 얘기를 해야 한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깨닫고 있는 지금인데요. 그래서 연좌 농성을 풀고 연좌 시위로 전환해서 시작한 지 오늘로써 12일차가 됐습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 모든 문제가 제대로 해결될 때까지 이곳을 떠날 수 없고요. 계속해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과 여기 함께 해주고 계신 유튜버 여러분들을 우리와 분리시키면서 이곳에 있는 많은 시민분들, 유튜브 분들을 탄압하고 있는 종로경찰서와 종로구청은 우리들이 더 이렇게 떨어져서 할 수 없다는 것을 한 번 더 얘기하고요. 결국 중요한 게 무엇인가라는 생각을 더 많이 하게 하는 것 같아요. 결국 친일이 제대로 청산돼야 되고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저 경고방송 또한 끝날 일이 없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우리 지킴이들은 계속해서 투쟁하면서 이 상황을 돌파해 나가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온라인으로 함께 참여해 주시면서 댓글로 응원 메시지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이렇게 타는 목마름님으로 들어가지 말라고 한 건요. 오늘 우리 율동팀이 또 여기서 율동을 추면 집회다 뭐다 얘기하면서 벌벌 떨 것 같아서 오늘은 특별하게 바위처럼을 노래로 불러면서 끝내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혹시 바위처럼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도 좋고 이렇게 아까 얘기했던 듯이 뭐 지나가시던 분들은 자연스럽게 그냥 하시고 싶은 대로 하셔도 문제될 거 없다고 생각을 하니까요. 네, 우리 지킴이들과 함께 그리고 여기 타는 목마름님이랑 함께 바위처럼 부르고 오늘 문화제 촛불문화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더욱더 우리 지킴이들이 촛불문화제를 알차게 두 명이서 진행해 보려고 할 텐데요. 이제 그렇게 진행을 할 때에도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많이 많이 와서 온라인으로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노래로 불러보는 게 좀 떨리는데요. 우리 바위처럼 같이 네, 타는 목마름님이 많이 크게 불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바위처럼 살아가고자 모진 비바람이 몰아친데도 어떤 유혹의 손길에도 흔들림 없는 바위처럼 살자꾸나. 바람에 흔들리는 것 우리가 얕은 갈대일 뿐 대지에 깊이 박힌 저 바위는 굳세게도 서 있으리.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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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모두 절망에 굴하지 않고 시련 속에 자신을 깨우쳐가며 마침내 올 해방 세상 주춧돌이 될 바위처럼 살자꾸나.
네, 지금은 우리 지킴이들이 온라인 촛불문화제 12차를 진행을 했고요. 우리 내일도 매일 진행되는 온라인 촛불문화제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 시민 여러분들 온라인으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건 우리가 얕은 갈대일 뿐 대지에 깊이 박힌 저 바위는 굳세게도 서 있으리.
이 그날이 오면입니다.
우리 모두 절망에 굴하지 않고 시련 속에 자신을 깨우쳐가며 마침내 올 해방 세상 주춧돌이 될 바위처럼 살자꾸나. 바위처럼 살자꾸나.
네, 온라인.